안녕하세요. 밴드오브드림 진행을 맡고 있는 음악하는 사람 최동호입니다. 팔월의 끝자락이죠. 끝이 없을 것만 같은 더위도 한풀 꺾여가고 여러분과 함께하는 밴드 오브 드림도 어느새 육 회를 맞게 되었습니다. 회차가 늘어갈수록 지난 방송에서 부족한 점은 없었는지, 앞으로 어떤 부분을 더 담으면 좋을지 이런저런 고민에 빠지는 시간이 늘어가는 듯 합니다. 그 순간순간마저 행복하게 느껴지는 것은 여러분께서 밴드 오브 드림에 보내주시는 많은 성원 때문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보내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리며 오늘의 밴드 오브 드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소개시켜 드릴 무대는 빠삐용 밴드의 리틀 윙이라는 곡입니다. 빠삐용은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듯이 어디론가 튈지 모르는 강한 개성이 느껴지는 밴드입니다. 무려 십팔 년 만에 다시 뭉친 락밴드로 대중적이진 않지만 대중과 호흡할 줄 아는 멋진 밴드입니다. 이들이 부를 리틀 윙은 최고의 기타리스트 중 한 명으로 지미 핸드릭스의 곡이 원곡입니다. 원곡의 아름다운 선율을 살리면서도 빠삐용 밴드의 특유의 감성을 접목시켜 멋진 무대를 만들어냈습니다. 빠삐용 밴드가 연주하는 리틀 윙, 지금 바로 감상하시겠습니다.
When she's to the cloud, with such a smile that's lonely in the wind. A butterfly is sitting in the ground. She comes for me. Something smile. She give me It's a lie, she says it's a lie that you waited to walk for me.
정류장이라는 곡입니다. 다음으로 보실 무대는 뮤즈그레인의 자작곡 버스 정류장이라는 곡입니다. 뮤즈그레인이란 이름은 music과 그루브 그리고 레인의 합성어라고 합니다. 이름만 들어도 이들이 추구하는 음악적 색채가 드러나는 듯합니다. 재즈와 클래식을 접목한 실험적인 음악과 김승재 씨의 매혹적인 보컬은 한번 듣고 나면 쉽게 헤어나오지 못할 듯합니다. 뮤즈그레인이 부르는 버스 정류장에서 지금 감상해 보시죠.
사람 하나 없는 여름의 버스 정류장 벤치 하나 딱 있는 곳.
매일 여기서 오십사 번을 기다리네. 햇살은 내리쬐고 땀은 비고 들어오고 힘이 쭉쭉 빠져갈 때쯤 그때 그녀가 내 옆으로 걸어온 거야. 파마 머리에 수수한 흰 셔츠와 팔랑거리는 스커트, 어쩜 이렇게 예쁠 수가 있는지 말 걸어보고 싶어. 그 눈을 감고 싶어요. 손을 잡고 싶어요. 맘을 잡고 싶어요. 그대 아무런 말 안 해도 작은 표정 하나가 너무 좋아요. 버스 정류장에서 좋아한다 말하고 입을 맞추고 싶어. 그대 아마 날아갈 거야. 아마 날아갈 거야.
이만 원 받으면
적당히 통통하고 눈은 웃는 상 입은 조그맣고 어디 가냐고 물어보고 싶은데 그럴 용기가 안 나. 그 눈을 감고 싶어요. 손을 잡고 싶어요. 맘을 잡고 싶어요. 그대 아무런 말 안 해도 작은 표정 하나가 너무 좋아요. 버스 정류장에서 좋아한다 말하고 입을 맞추고 싶어. 그대 아마 날아갈 거야. 아마 눈을 감고 싶어요. 맘을 잡고 싶어요. 그대 아무런 말 안 해도 작은 표정 하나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이번엔 싱어송라이터 산하비의 스페인을 준비했습니다. 대학 시절부터 포크 가수로 활동하며 심금을 울리는 가사와 호소력 있는 목소리는 소위 말하는 사람 냄새가 나는 음악을 지향해 왔습니다. 산이 너무 좋아. 전공과 직업 모두 산 그 자체에 두고 있는 감성 뮤지션 산하비. 이번 그의 공연을 위해 템테이션 트리오에서 반주를 맡아 그의 선율에 재즈 색채를 더했다고 하네요. 오늘 부를 스페인이라는 곡은 칙코리아의 곡이 원곡으로 누구나 쉽게 흉내낼 수 없는 그런 엄청난 대곡입니다. 오늘 산하비만의 느낌을 살려 부르는 스페인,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손목이 아프답니다.
그까지 가야지 뭐 어떡하냐. Yesterday, just a photograph of yesterday. And I was such a fool to put on the fingers of your brow. And you did all I have my first love, a first clip twitching. Brighter day, I can see such brighter day, when every song is sang is sung again. And now we know, we know this time for good. And it'll never once again. And you need I can remember in December in the ground, on the ground. Each day I will love and adore you. Tonight you're the joy of my destiny, and tomorrow will bring you near me. I can think of my time and free. Love is my life. I see the picture of our yesterday, yesterday and today, and I feel just my thing you get to me. I can remember in December in the ground, on the ground. Out of this Paris fiesta. And I feel the joy of my destiny, and tomorrow will bring you near me. I can think of my time and free. Love is my life. I see the picture of our yesterday, yesterday and today, and I feel nothing you get to me. I see all of the history. Your eyes in mine, and I dance the melody. And through the door, and the dreamy. The sound of a heart beats like a star, and forever we go there with me. I can't think of my time and free. Love is my life. I see the picture of our yesterday, yesterday and today, and I feel I see you get me. Piano!
다음 무대는 레이브릭스의 문이라는 곡입니다. 서강민 씨와 유혜진 씨 두 사람으로 구성된 남녀 혼성 듀오 밴드입니다. 수많은 페스티벌에 출전하고요. 음악상도 수상한 실력파 밴드입니다. 최근엔 한국을 넘어 유럽 무대까지 진출했다고 하니 그 실력은 굳이 말할 필요가 없는 듯하네요. 이들의 발라드곡 문, 지금 바로 감상해 보시죠.
그날 떠나보내던 그날의 기억 같아서 그대가 떠오르잖아. 이제 너의 맘속에 있었던 기억 모두 이젠 다 추억이 되어 사라져갔네. 나고 싶어 하늘에서 내 모든 걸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곡은 스티비 원더의 곡인 Overjoyed라는 곡을 트라이어드의 연주와 노래로 들어보실 건데요. Overjoyed란 단어는 어, 매우 행복함, 기쁨이 넘치는 상태를 뜻하는 말입니다. 그래서인지 이 곡 곳곳에서 형용할 수 없는 행복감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이 곡을 부른 트라이어드는 퓨전 밴드로 이들의 음악은 락과 팝의 황금기라고 할 수 있는 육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 명곡들을 재해석의 모토로 그 시절의 명곡들을 보다 현대적인 감성과 재즈적인 어법으로 연주하는 밴드입니다. 이들이 연주하는 Overjoyed, 지금 바로 감상해 보시죠.
Over time, I've been building my castle of love just for two. Though you never knew it for my reason. I want too far for you not to say that I've got to throw my cares away. And though you don't believe that they do, they do come true. For then my dream come true and I look at you, and maybe to you I believe you too might be overjoyed, over love, over me.
I've come much too far for me not to find the love that I sought that can never be mine. And I you don't believe that they do, yeah, they do come true. Holding my dream come to and I left in you. I'm ready to you, I believe you too might be overjoyed, over love, over me.
오늘의 밴드오브드림 어떠셨나요? 아직까지도 여러분께 그들의 노래를 소개시켜드리는 자리에 있다는 것이 믿겨지지 않는 순간이 있습니다. 좋은 음악을 전해드리겠다는 처음 그 마음, 그 뜻을 잊지 않고 보내주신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밴드 오브 드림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이 시간 역시 좋은 노래들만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